박람회 계약 하우스10으로 진행하고 캐시백 받자. 계약 후 시공이 완료되면 업체에서 완료 요청 알림을 보내옵니다. 또는 비교관리 페이지에서 비교 견적관리를 보시면 완료 요청으로 상태값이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해당 계약건을 클릭하시면 해당 계약의 정보가 나타납니다. 시공 내역과 정보 내역이 일치한 걸 확인하시면 완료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상태값이 완료 확인으로 바뀌고 후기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후기 작성 버튼을 누르고 평점과 후기를 작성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상태값이 완료 확인으로 변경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후기 작성은 캐시백 환급에 꼭 필요한 부분이니 꼭 작성해주세요. 이제 후기도 작성받았으니 캐시백 환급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 페이지에서 혜택 관리를 누르면 캐시백 조회 버튼이 있습니다. 캐시백 조회 버튼을 누르면 보유하신 캐시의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캐시백은 하우스10 내의 상품 구입도 가능하고 현금으로 전환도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시어 즐거운 쇼핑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현금으로 전환 버튼을 누르면 해당되는 정보를 입력하고 전환 신청 캐시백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단, 전환 신청 캐시백이 현재 보유한 캐시백보다 높을 경우 캐시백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정보 입력을 마쳤으면 하단 부분으로 스크롤한 후 캐시백 환급에 관한 수집 이용 동의를 체크해주시고 환급 신청을 클릭하면 끝! 캐시백은 매월 1일에서 10일, 환급건은 20일 지급, 11일에서 20일은 매월 말일 지급, 21일에서 말일은 2월 10일에 지급됩니다. 어플 참여를 꼭 진행하셔야 단지마다 캐시백률을 상승시킬 수 있으니 꼭 진행해주세요. 스마트한 선택, 쉽고 빠른 비교, 집에 관한 모든 생활 서비스 하우스10.